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화면을, 전체 화면을 우리는 뭐라고 하죠? 바탕화면이라고 그러죠. 바탕화면. 바탕화면. 그 다음 그 아래, 자, 시작 단추 클릭하시고 여기 자, 아래쪽에 보면 알파벳 A부터 한글 가나다 순으로 이렇게 쭉 나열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엑셀 2016이라 해서 이 목록을 찾으시면 되고 이 찾으시면 엑셀 2016이라고 이렇게 보일 겁니다. 클릭. 자, 엑셀 파일의 이름을 통합문서라고 합니다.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겠지만 통합문서. 키보드 폰트 쓰신 거 다 문제 없으시고. 자, <clears throat> 화면에 새 통합문서라고 보이시죠? 새 통합문서 클릭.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바뀔 겁니다. 자, 화면 이야기를 잠깐만 좀 하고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게 화면 맨 위쪽에 보이시는 통합문서 1이라고 적혀져 있는 이 영역, 여기 이 부분, 여기를 작업 표시줄이라고 그러고요. 자, 그 밑으로 오시면, 자, 작업 표시줄에 보시면 여기 아래쪽으로, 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작업 표시줄, 자, 방금 이야기했죠. 제목 표시줄. 죄송합니다. 제목 표시줄. 파일 이름이 표시가 되어 있고요. 물론 지금 보이시는 통합문서 1이라는 건 파일 이름이 아니라 정확한 파일 이름이 아니라 임시 이름입니다. 아직까지 사용자가 파일 이름을 주지 않은 상태라는 이야기고요. 그 밑으로 내려오시면 홈, 삽입, 페이지 레이아웃, 수식, 데이터, 검토, 보기, 페이지 레이아웃이라고 이렇게 표현, 마우스 포인트 가져다 대시면 사각 형태가 이렇게 나타날 겁니다. 우리가 이 형태를 뭐라 그러냐면 탭이라고 합니다. 탭. 탭. 자, 특정 탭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회색 영역이 이렇게 나타날 겁니다. 이렇게. 이 형태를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리본 메뉴라고 합니다. 리본 메뉴. 리본 메뉴. 이 리본 메뉴 안에는 이렇게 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영역이 쪼개져 있는데 이걸 우리는 구분선이라고 그러고 구분선에 의해서 나타나 있는 이런 영역들을 우리는 그룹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룹. 그리고 그 그룹 위에 보시면, 그룹 안에 보시면 우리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이게 이제 프로그램상에서 명령을 실행한다. 명령 단추, 명령이라고 하는 부분들이죠. 이 녀석들이 생긴 모양새를 보면 이렇게 바로 클릭을 하면 실행이 되는 형태가 있고요. 이렇게 역삼각 형태의 단추가 이렇게 달린 꼴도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건 이제 수업 중에 목록 단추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목록 단추. 그 밑으로 내려오시면 여기서 해야 되겠네요. 자, 밑으로 내려오시면 준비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는 부분이 있죠. 준비. 자, 화면 크기에 따라 뭐 4분의 3, 5분의 4 정도 되는 영역 상태 표시줄이라고 합니다. 상태 표시줄. 그 다음 그 옆으로 따라가 보시면 명령 단추를 사용하시다가 이렇게 회색 모양이 나타나는 꼴들이 보입니다. 이것도 지금 단추입니다. 단추. 이런 회색 모양이 나타나는 이런 꼴들을 뭐라고 하냐면 이건 명령 단추를 사용을 하고 있다. 즉 설정되었다. 뭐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마우스 포인트 갖다 대시면 뭐 기본, 페이지 레이아웃, 뭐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 자, 요 세 가지인데 이게 지금 현재 회색깔이 되어져 있는 건 기본 보기예요. 지금 보고 계신 기본 보기고요. 제가 수업 중에 요 부분을 보기 전환 도구 모음이라는 표현을 쓸 거고, 도구 모음이라는 용어를 아마 컴퓨터를 사용을 하시다가 자료를 읽어보신 경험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명령들의 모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비슷한 성격을 가진 같은 자리 기능을 하는 것들끼리 모아놓은 것들을 우리가 이제 도구 모음, 명령들의 모음이라고 표현하고요. 자, 그 밑으로 가시면, 거의 오른쪽으로 가시면 뭐 축소, 왼쪽, 마이너스 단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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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그다음에 가운데 있는 뭐 자그마한 검정색 사각형 모양이 이렇게 보일 겁니다. 뭐 요걸 이제 슬라이스라는 표현을 쓰는데 요 형태를, 자, 여기다 마우스 포인트 맞추시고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방식으로 저희가 이제 화면 배율을 조정하는 겁니다. 화면 배율. 그래서 여기를 확대 축소 도구 모음이라고 표현을 할 겁니다. 요 영역을. 그 위에 보시면 뭐 잘 사용하고 계시다시피 이걸 이제 우리가 이동 막대라 그러고요. 이동 막대가 수평 이동 막대, 수직 이동 막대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 다음 이동 막대 상하 좌우에 보시면 이렇게 삼각 형태의 단추가 달려져 있을 겁니다. 이거 뭐 이동 막대가 아니라 이거 뭐죠? 이동 단추라고 이제 표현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동 막대는 좀 이동하는 범위가 좀 크다면 이거는 이동하는 범위가 좀 좁죠. 미세하게 좀 움직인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이 끝나면, 자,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시트상의 기본 보기 상태에 이제 이 영역상에서, 자, 영역 좀 이따 용어 설명드릴게요. 영역상에서 작업이 끝나면 어찌됐든 기본적으로 우리가 문서 작업이 끝나면 저장을 하시잖아요. 그리고 기본, 아까 파일 이름이 기본 이름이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저장도 하시겠죠. 자, 기본적으로 파일 탭에 뭐 처음 저장할 때는 이걸 이용하시든 이걸 이용하시든 상관이 없고요. 저장, 처음 하실 때는 보통 저장, 그리고 찾아보기.
뭐 저장 위치는 편하실 대로. 그리고 파일 이름은 화면 구성 이렇게 할까요? 그리고 아까 엑셀 파일을 부르는 기본적인 명칭이 통합 문서라고 했습니다. 통합 문서. 저장 위치는 편하실 대로 하세요. 어느 위치 하는지는 본인이 좀 알아두시면 더 좋겠고요. 자, 그리고 저장하시면 여기 화면 구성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바뀌어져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파일을 저장하고 잘 알다시피 그 다음 이제 뭐 내용을 수정 편집을 했다. 그러고 나서 저장하실 때는 이거죠. 이거 저장. 혹시 자, 그 다음에 똑같은 내용의 파일을 하나 더 만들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현재 이 내용을 다른 이름을 저장하시면 되죠. 그때는 다른 똑같은 파일 하나 만드시면 된다. 뭐 그 정도까지는 지금 뭐 제가 프로그램 실행시키는 모습을 확인을 하러 갔을 때 큰 무리 없이 진행이 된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파일을 저장하실 줄 아신다 그러면 이제 파일을 여는, 저장된 파일을 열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파일 하나 열겠습니다. 파일 탭에 열기, 찾아보기, 주말 컴활 이거 클릭이나 더블 클릭, 아래쪽에 열기 단추를 누르시거나 아니면 더블 클릭. 그리고 이론 폴더가 보일 겁니다. 이론 폴더.
그거는 그 뭐야 <clears throat> 그 바탕화면 해주셨다고 저는 없는데요.
문서에 있다고. 문서. 열기 문서. 컴활 이거 이론 더블 클릭, 그다음에 ITQ 엑셀 2016 기능 더블 클릭이나 선택 열기.
요거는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앞에 가면 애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냥 제 화면 보시고 따라오세요. 지금은 여기 화면 아래쪽에 보면 초록색 모양의 단추가 총 3개가 준비되어 있는데 일단 앞에 2개만 쓸게요. 자, 앞쪽으로 이동할 겁니다. 지금 시트가, 자, 지금 영역이 여러 개가 있는데, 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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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해서 화면 구성이라는 이름의 내용이 보일 겁니다. 클릭. 자, 그러면 이제 엑셀, 자, 프로그램, 자, 기본 보기라 그랬고요. 자, 그러면 파일을 열고 닫고 저장하고 하는 건 이제 닫는 거는 우리 수업 끝날 때 하시면 되니까 닫는 건 그때 가서 보여드리고요. 뭐 저장하고 여는 것까지는 하셨고, 자, 그러면 여러분 수업 시간에 필요에 따라서 화면 크기는 알아서 이렇게 조정하시면 됩니다. 본인 시각에 맞춰서 이렇게. 자, 방금 설명드렸던 내용이 여기 적혀져 있는 내용들이고요. 그래서 제가 아마 수업 중에 이렇게 제가 타이핑을 막 이렇게 칩니다. 열심히 치는 경우도 있고 안 치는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수업 시간 쓰는 내용들은 파일 어딘가에 다 있을 겁니다. 왜냐고요? 저는 아까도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 일단 복습 실습이 중요하지 필기하는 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생각이고요. 두 가지가 다 안 되시면 두 가지를 뭐 필기를 하지 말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또 오해하지 마시고. 자, 필기를 하시되 두 가지가 잘 안 되시면 필기를 일단 잠깐 접어두세요. 실습부터 하세요. 실습부터. 자, 방금 설명드렸던 내용들이고, 자, 이번에는 이제 직접적으로, 자, 이 흰색 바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흰색 바탕에 회색 선이 이렇게 꺼져 있습니다. 확인들 하셨죠? 이 회색 선을 눈금선이라고 합니다. 눈금선. 이 회색 선을 눈금선. 눈금선. 이 눈금선에 의해서 나타나 있는 자그마한 흰색 사각형들을 우리는 셀이라고 합니다. 셀. 셀. 그리고 셀을 선택한다. 마우스 포인터, 십자가 모양의 마우스 포인터일 때 임의의 셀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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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그러면 초록색 테두리가 따라다닐 겁니다. 이게 이제 셀을 선택했다는 의미고요. 그 다음 방향키를 통해서 이동합니다. 이 이동이라는 것도 셀을 선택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 셀은 한 개잖아요. 자, 두 개 이상의 셀을 선택하는 방법. 마우스로 드래그, 위에서부터 밑으로 드래그, 밑에서부터 위로 드래그. 요런 걸 이제 두 개 이상의 셀을 우리는 셀 범위라고 이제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하고요. 저희들 컴활 2급이나 다른 자료에서는 영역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영역. 그러면 뭐 선택하는 방법이 셀을 선택하거나 영역을 선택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또 다른 방법 중에 하나가 키를 이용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 임의의 셀을 하나 선택하시고 왼쪽 Shift 키를 누릅니다. 그리고 임의의 셀을 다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임의의 셀을 클릭을 합니다. 해제하는 방법은 아무 셀이나 클릭. 자, 다시 한번 더. 뭐 꼭 아무 곳이나 임의의 셀을 하나 선택하시고 왼쪽 Shift 키를 누르시고 임의의 셀을 클릭합니다. 마우스 드래그 동작 같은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지금 이거 이제 서로 떨어져 있지 않은, 즉 인접한 셀 범위를 선택할 때 이 방법을 선택했다면 내가 선택하고 싶은 부분이 요 부분, 뭐 예를 들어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이렇게 더문더문 더문 더문 선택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그 Shift 키나 컨트롤 키를 먼저 누르는 건 아닙니다. 셀이나 셀 범위를 하나 먼저, 자, 아직 Shift 컨트롤 키를 누르시면 안 됩니다. 왼쪽 아직 셀이나 셀 범위를 하나 선택을 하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왼쪽 컨트롤 키를 누릅니다. 그리고 클릭이나 클릭 드래그, 클릭이나 클릭 드래그. 이게 떨어져 있는, 인접한 떨어져 있는 범위를 선택한다. 근데 이 기능은 이미 다 알고 계시는 거 아닌가요, 혹시? 거기 제 화면 잠깐만 보시면 요걸 요런 그 파일의 현황이나 폴더의 현황을 보여주는 이 프로그램의 이름을 우리는 뭐라 그러죠? 이걸 파일 탐색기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 이름이. 그럼 여기에 있는 내용 선택하실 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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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렇게 쓰지 않으세요? 그 다음에 마우스 드래그 하지 않으세요? 그 다음에 Shift 키 쓰고 계시지 않나요?
혹시 컨트롤 키도 쓰고 계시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이게 같은 회사 제품입니다. 저거 두 개가. 그러니까 원리가 사용하는 방법들이 좀 비슷하게 흘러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서 컴퓨터를 다루실 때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고 어느 가면 그 뭐 아주 뭐 새로운 것만 배우냐고 아니요. 이건 평상시 알고 있던 내용 그대로 가는 겁니다. 기능적으로. 생각대로 프로그램이 따라와주면 제일 좋은 겁니다. 내 생각대로 따라와주면 그만큼. 근데 우리가 그렇게 딱 되지 않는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그럼 사람들이 잘 안 쓰겠죠. 그런 것들을 이제 보통 직관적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 프로그램은 원래 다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게 어딘가 있는지 이제 아주 익숙치 못해서 우리가 엑셀의 어떤 기능들을 이런 내가 뭐 더하기를 하고 싶다. 그럼 더하기라는 기능이 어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우리가 지금 빨리 찾지 못해서 그런 거죠. 그걸 빨리 찾기 위해서 우리가 뭐가 필요하다고요? 반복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일단 여기까지 저장해 두시고 이번에 여기 누를게요. 저장. 네, 잠깐 쉬었다가 10시 33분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무실 연락이 됐는데요. 네, 지금 들어가 계시긴 한데 그 열이 좀 많이 나셔가지고 어떻게 좀 정상적으로 주실 수 있다는 전화 주셨어요.
예.
그래서 지금 오늘 신경 쓰지 마시고 수업하시라고 전화 주셔서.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아니요, 영상, 예,
그래서 녹화만 일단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제가 나중에, 이거, convert 시켜가지고, 이거 유튜브 링크에 올려놓을게요.
아, 네.
예, 올려드리겠습니다.
주차 생각하시면 그